아이 하스토. 아, 에이아이 하스토. 선물. 선물이란 뜻이야 저게? 어느 나라 말인데. 알림 열기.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었는데 완전 앱 실행하기. 오! 드디어 시작인가? 안녕하세요, 저는 미타라고 해요. 여기 이상한 거 있는데 미타? 이거 그 어, 이거 치워야지. 뭐요? 뭐 뭐고? 아, 여기 넣으라고? 어? 갑자기 배가 고파졌어요. 뭔가 먹고 싶은데 치킨 수프 재료 좀 사주실 수 있으세요? 아, 이렇게 해서 주면 돼? 오, 와, 바로 이거예요. 같이 요리해볼까요? 야채를 썰어주세요. 찹찹찹. 찹. 뭐? 자, 어? 오늘 귀여운 소형 티비 하나 사려고요. 이게 딱이에요. 작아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안테나도 있어서 산책하면서도 볼 수 있거든요. 뭐? 소형 티비가... 야 친구야, 이거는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 미타, 이거는 조금 구려. 어, 그거 너무 작잖아. 그게 빚을 잃어버렸어요. 같이 사주실 수 있어요? 일단 침대 옆 서랍부터 볼까요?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오 분은 보지 마세요. 제가 아까 확인했거든요. 원래 보지 말라 하면 더 보고 싶은데. 여기 선택지가 있잖아. 다 우리, 우리 서로 숨기는 게 없어야 알지. 오호! 아, 나 오 분 보지 말라고 했는데 보지 마세요. 제가 치-, 미타, 너 혹시 체인소맨이었어? 어, 빛을 찾는 거니까. 아이씨, 여기. 어! 미타야, 혹시 장난감 칼이지? 어, This is for you! 저도 꼭 보답하고 싶었는데 좋은 방법이 하나 떠올랐어요. 우리 이제 우리는 함께해요. 휴대폰을 내려놓으세요. 그게 무슨 말이니?
살아있어 행복해.
뭐라? 미, 미타? 거기 미타야? 안녕. 오야, 미타야, 너, 너 팬아트가 상당히 이쁘다, 야. 똑똑. 없어. 이게 도대체 뭐야? 준비 완료. 슛. 오, 일 점 구 버전 정보. 옆에서 이상한 소리 났는데? 아, 포탈 실행 중. 간다! 투디 세카이로! 자, 아, 내 몸이! 뭐야, 언제 전송, 어.
아, 하기 싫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전력 부족. 전원을 다시 켜주세요. 오이씨, 분위기 봐라.
맞아요, 여러분. 이건 사실 공포게임입니다. 미연시인 줄 알고 들어온 사람 없겠죠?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해요. 서버 배터리를 찾아 장치에 장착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사랑해요.
접니다. 서버 배터리를 찾으라고? 그것도 어디, 어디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미, 미타씨, 서, 같이 놀아요. 어, 어, 배터리 어딨어? 어! 안 열리잖아! 자, 잠깐만. 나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저기가 조금 열려있는 것 같은데. 어! 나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배, 배터리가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뒤를 돌아보면 문이 열렸네. 같이 놀아요가 없어졌어. 나 밖에 있어요, 미타씨. 어, 진짜 계신 것 같은데? 어, 미, 미타씨!
도망가자.
제가 문을 잘못 찾았어요. 예. 아, 미타씨 내가 갈게. 미타씨 나야. 어!
나를 보지 말아요.
미타씨? 미타씨 나야. 밥, 밥 먹고 싶어요? 어! 미타야. 어, 뭐고? 뭐 이거 감시. 어! 오마에 날 쳐다보는구만. 임마, 영광스러운 진화에 동참하라. 자! 유후! 나는 갈 거니까. 나! 어우! 멈췄는데? 뭐 업데이트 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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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어! <laughs> 아, 나 저거 보이지도 않아. 지금 깜짝 놀랐어. 아, 어쨌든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요. 미타 너무 아름답고, 어, 뭐야 방금. 미타, 미타양? 속바지는 입으셔야 돼요. 화장실 훔쳐보기? 오. 이게, 어이 깜짝이야! 어이씨. 어이 자꾸 따라와. 이쁜데? 응, 많이 이쁜데? 아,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지? 크리스? 크리스라고 적힌 저 파일 뭐야? 희생된 남자들 이름 목록 아니야 이거? 조심해야 해. 카트리지, 가위 건네기, 통풍구에서 카... 어, 아니야, 나 그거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았어. 이름표도 붙어있어. 해명이야?
어, 칠? 뭐야, 방금 그 소리 들었어? 옷장에서 나는 것 같은데? 하지만 저기 아무것도 없을 텐데요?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뭔가 너무 수상해. 왜 자꾸 미타 낯빛이. 예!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저기 안에는 제 속옷이 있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냥 제 곁에 있어주면 안 되나요? Main stage clear. 환풍 거절하기. 알겠어요. 또 이렇게 진실이 궁금한가요? 좋아요. 전부 보여드릴게요. 어우! 어, 뭐야? 어, 저게 뭐지? 어, 손전등. 나이스. 어, 뭐야, 뭐. 어! 진짜 공포게임인가, 이제. 뭐야?
대롱대롱 가지에 매달.
어! 뭐야? 아, 의자구나. 어,
멍청이야.
어, 어, 어!
집에 가자.
뭐야?
집에 가자.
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젠장 잠겼어!
족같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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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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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 무서워요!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 어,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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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미타. 미타? 미타 그거 내려놔! 미타 얼굴이 이상했는데 방금? 어, 뭐지? 어, 미타. 왜 그래? 미타? 미타야? 어, 뭐, 뭐, 어떻게 해줘야 되나? 어! 아! 아! 아, 저거 눈 뭐야? 미타야, 너 하반신 버그 났는데? 형체를 따라가세요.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어. 어! 어!
여기가 어디야?
어, 뭐해, 임마. 뭐해. 지하실? 이런 젠장! 가자! 미타. 어?
미타, 미타야, 나왔다. 당신 뭐야? 자막이 다르군. 네, 맞아요. 전 당신 전에 만났던 그 미타가 아니에요. 열쇠를 주세요. 자, 이 반지를 가지세요. 어?
나랑 결혼해 줄래?
여기서 나가고 싶은가요? 작용! 오, 중지했긴 해. 오, 타임스톤인가? 미타가 등장했죠. 플레이어를 카트리지로 만들어버리고 저를 여기 가뒀어요. 안 돼, 여기서 숨어요. 빨리요. 그 아이가 오고 있어요. 반지만 믿으세요. 여기서 탈출하게 해줄 거예요. 그 사람 어디에 있어? 왜? 또 죽이려고? 너 왜 이렇게 변한 거야? 아, 가라는 거네. 지금 저거 쳐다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숨어 있으라는 건데 지금. 오, holy moly, holy moly, 보더콜리, 몰리폴리, 로리폴리, 로보카폴리. 찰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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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탈출. 오케이. 문을 열어. 뭐냐 여기? 왔네요. 오, 미타와 대화하세요. 어, 이건 뭐야? 오, 오, 재밌겠는데? 페이스카! 오, 미타, 미타 선수 출전했습니다. 자, 나 사기당했어요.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라이싱 게 <laughs> 레이싱 게임이 그렇게 캐피라고 부르죠. 환영해요. 안녕하세요. 새로운 플레이어인가요? 이름이 뭐예요? 기억 못하는 거야? 네? 누구시죠? 이런! 이야! 넌 정말 에너지가 넘치네. 아하, 이 미니게임 진짜 재밌어요. 근데 뭐가 더 필요해요. 제 인벤토리에 있을 텐데. 잠시만요. 바로 도끼, 가위, 총, 엇! 음, 이거 성인물 게임인 건 아시죠? 에잇! 가볍게 타격. 잠깐! 문 밖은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비밀로 해두죠. 이거 받으세요. 예, 이제 혼자서 해야 해요. 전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조사하려고요. 아이고. 오, 일 점 삼 베타. 아니, 이거 게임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길, 큰, 금방 안 끝나네? 아, 뭐야? 그만해! 뭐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러지 마. 나 손전등이라도 줘. 여기요. 아, 우리 방금까지 좋았잖아.
안 돼! 아, 이런 젠장! 멋쟁이 미타를 보러. 어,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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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임이 잘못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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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게임이 잘못했잖아! 아, 뭐야, 뭐야! 어, 게임이 잘못했어, 이거! 게임, 이거 뭐야? 와, 정신을 혼미하게 만든 이 사면타를 맞아버렸어요, 방금. 아, 나 보고 싶어, 미타야. 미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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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구 배트 들라고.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언제 생겼어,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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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치마루 뭐야? 어, 어! 당신! 당신이! 너, 너 이 자식. 너 뭐야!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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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해치웠나? 오! 시계가 돌아가네? 어? 시계를 정확한 시간으로 맞추세요? 몇 시로 맞춰야 되는데? 어? 음, 지금 세 시 이십육 분입니다. 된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있잖아.
이게 시침이지.
나는 개멍청이야.
다섯 시 이건데? 절찬 판매 중. 아! 아! 아!
우리 아기
아, 씨. 어? 왜? 어? 야, 야, 왜, 뭐, 어? 누구? 왜 그래? 말을 못하는 거야? 같이 갈까? 어? 달리기? 달, 달리! 달리기, 달리기, 달리기? 왜? 미타! 내가 구하러 왔어! 미타! 내가 구해줄게. 날 이런 곳으로. 미타야, 날 속인 거니? 미안하다. 어, 어, 어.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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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미타야! 저런 건 말 없었잖아! 어, 문은 출구가 아니에요? 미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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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따라오잖아! 문을 좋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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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이십일 번. 안 따라오는데? 그럼 창밖을 보세요. 자, 자, 자. 탈출이야. 어? 오. 아, 이거 밑, 너가 도와준 거니, 혹시? 어, 스캔? 일 점 영삼, 이백팔십구.
오케이. 미타 완성. 예, 잘 가요. 더 가면 실패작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버려 이 집이 길을 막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통과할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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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하다. 어. 안 따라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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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허이자. 어? 자. 아, 이런. 어! 어! 하이요. 아, 죄송해요. 당신을 관찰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지금까지 겪어온 일들을 지켜보고 있자니. 어서. 야, 근데 이거 게임이 완전 노골적이다? 뭐 하는 거예요? 아이 참, 그만 보시라. 그만 따라오세요. 저리 가요. 어? 누구야? 누군가 있는 게 느껴져. 아니 뭐야, 이렇게 접착해? 이건 이 그림 드디어 기억났어. 난 얼굴이 없어. 전부 다 그 애 때문이야. 당신을 맞고 싶진 않아. 옷장 한번 봐봐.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미타! 잠꾸러기 그녀. 미타야. 미타?
커피 한잔 할래요?
미타, 커피 여기 있어. 도와드릴게요. 스위치를... 야 임마! 커피 더 얼굴 부어버려! 어, 미타! 아이 미타! 정신... 뭔가 이상한데? 잠깐, 내가 투디가 됐어? 내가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 당신 선수도 접어들고 승부행방이 보이려는 찰나 갑자기 쾅쾅거리는 소리 일어나는 것처럼 방 전체가 흔들렸다. 어! 그리고 마침내 문이 열렸다. 어! 차를 더 만나보실 건가요? 이건 또 뭐 하시는 거예요? 어어! 전 이 답답한 평면 세계를 싫어해요. 지루하니까. 완전 감옥 같아. 어디 가시려고요? 생각 겨를도 없이 겁에 질린 투디 미타의 손을 낚아채 문을 향해 달렸다. 투디 미타가 말하는 순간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주변 공간이 순식간에 방 안으로 바뀌었다. 투디 미타의 대화창에는 갑자기 전혀 다른 내용이 나타났다. 케이크? 케이크는 싫어. 차라리 당근이나 썰어볼까? 어어어! 뭐야? 뭐야? 나 돌아온 건가? 어! 그야 저는 밀라니까요. 알겠어. 아! 어서 나가요! 안에 사람 있는 거 안 보여요? 잘 안 보이는데요? 뭐하고 있어요? 어서 나가라니까! 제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죠. 어? 아니! 마음이 아프구만. 내가 꼭 돌아오겠소. 그대를 위해. 아, 근데 여기 복도인데 진짜 무서워. 꼭꼭 숨어라.
미, 밀라! 아, 이런 씨댕! 안 돼! 젠장, 내가 널 반드시, 널 반드시, 널 반드시 쓰러뜨리고 밀라를 되찾겠어. 아니, 밀라를. 아, 이런 젠장. 우회전! 아니, 좌회전으로 자동으로 가졌는데요? 이런 젠장. 아이고, 여기까, 으! 체인소맨 이런 개색. 우회전으로 가야 돼. 무조건 우회전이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저기 불이 켜져 있네. 아, 문 열기. 짜! 짜! 점프. 짜! 어디에, 어디에? 오른쪽, 우회전. 아, 좌회전. 오른쪽 이러고 있네. 왼쪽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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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문 열기. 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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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이런 거 없죠? 자, 없어요, 없어요. 어, 뭐고, 이거? 어, 어, 점프! 점프해! 아이씨, 옆에 거대 미-, 징계의 밀라다. 밀라래. 미, 미타. 구 버전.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야, 영 점 오는 야, early early access. 어! 뭐야? 괴, 괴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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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후진하세요? 잠깐만 여기 있어봐. 뭔가를 떨어뜨린 것 같아. 어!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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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네, 내 곰곰 곰돌이가 어, 어. 알겠다. 싸. 찾았어요. 뭐야 이건? 나랑 가, 같이 놀 놀자. 내가 재밌는 놀놀 이이 알려줄게. <gasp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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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어? 뭐야, 알 수 없는 업적? 뭐, 뭐, 뭐야? 어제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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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 이렇게 뱅글 돌아서 탈출해버리기. 가, 누구세요? 미, 미타, 구해줘! 어, 미타! 어, 보고 싶었어. 반지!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방 안에 우리가 찾던 해답이 있다는 거예요. 캐릭터 재부팅, 캐릭터 버전 지정? 이게 뭐죠? 여기 한 곳이 생각났어요. 여기서 기다리세요. 미타가 안 오네? 미타 무슨 일 있어? 내 핸드폰인가? 어? 자신을 찾으세요? 이건 뭐야? 게임에서 게임을?
뭐야? 어, 어! 아, 미타였어! 이런 젠장. 일수 일. 음, 어, 뭐지? 어우, 자야지. 어, 다시 컵라면 먹을까? 아, 또 자야겠다. 어, 졸려. 구백구십구 일 후. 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어, 씨발려나. 아, 제발 다시 현실을 눌러주면 그냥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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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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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어, 아, 아! 이봐, 이게 무슨 짓이야? 뭐지? 미타! 보고 싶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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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 미타! 어! 어, 어, 아! 안 돼, 미타! 안 돼. 어. 미타? 반지. 그건 공, 오, 팔. 어? 왜 그러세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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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막으라고. 아! 아, 여기 어디야? 응, 맞아. 아, 여기 있네. 오일육사. 엄청 길었다고. 어? 아, 어. 어? 어? 돌아왔어. 어! 안 돼! 이 자식이 결국 나를.